안녕하세요. 재래닭 방사유정란이 도착을 했습니다. 오장에서 건강한 유정란을 먹어보려고 제일 먼저 문을 두드린 재래닭 방사유정란 먹어보고 너무 신선하고 맛도 있고 건강한 알이어서 다시 재주문을 했는데 초란 있다기에 초란 주문해봤습니다. 초란 사장님께서 메추리알 만한 알이라고 했는데 그렇지 않고 메추리알보다는 큽니다. 요게 아래 칸이 일반 알이고 전에 주문한 아래 칸도 지금 재래닭 방사유정란입니다. 전에 주문한 거. 그리고 위에 칸이 초란 오늘 도착한 알입니다. 크기 비교 요렇게. 그리고 깨보았습니다. 위에 한 알이 전에 주문한 일반 알이고 아래 두 개는 오늘 도착한 초란입니다. 이 정도 차이입니다. 초란이 진짜 귀여운 이렇게 작은 알도 있지만 이 사장님이 보내준 거 보면 이쪽으로는 좀 일반 알처럼 큰 알도 꽤 많습니다. 사장님께서 아주 작은 이쪽 아주 작은 이 메추리알 만한 게 진짜로 초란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진짜 초란으로 보내지 않고 이렇게 큰 알까지 섞어서 보내신 듯 합니다. 건강한 알 이번에도 잘 먹고 끝까지 이 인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 제가 일주일 동안 일이 있어서 주문 문자만 드리고 입금을 못했었는데 사장님께서 위로도 해주시고 이렇게 건강한 알로 챙겨서 보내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